마지막 날에 뵈니까 좋네요. 네.
그리고
아, 예, 안녕하세요. 이재진입니다. 어, 그, 올해 이천십육 년이 지금 이제 한 이십 몇 분 안 남았네요. 그 특별한 날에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같은 시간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정상훈입니다. 네, 익숙한 길거리에서 낯설게 와서 좋고요. 음, 무엇보다 이천십육 년 여러분도 어, 참 뜻깊었죠? 어, 우리가 이렇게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 다시 돌아온 만큼 정말 뜻깊었던 한 해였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재덕입니다. 어, 옆에 상훈이도 얘기했지만은 이천십육 년은 어, 저희한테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고 굉장히 어, 의미 있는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안 좋은 기억들은 다 이제 잊어버리시고 이천십칠 년 어, 밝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이 관객이 이렇게 양쪽에 앞뒤로 있네.
그러니까요.
이게 참,
저쪽 잠깐 인사드리러 갈까요?
저 뒤쪽도 좀 인사를 잠깐 드리고 오겠습니다.
잠깐 인사드리러 갈까요?